자, 1일 1발 출석 체크 보상이 있다는 걸 제가 방금 알아가지고. 무결점 출석 상자에서 뭐가 나오지 근데? 음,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네. 일단 싹 다 받고. 오, 플레이어 카드 이쁘다. 과연 뭐가 나올 것인가? 에? <laughs> 아니, 이런 거 주는 거였어? 응? 야, 이미 보유 중이면 이거 뭐 어떻게 되는 건데? 그냥 없는 거 되는 거야? 어, 개어이 없네.